2020학년도 수능특강 미적분1 8단원 정적분의 활용 Level 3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자, 1번 문제. 자, 함수 gx는 이런 2차 함수인데 이런 함수에 대해서 자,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고 했고 닫힌 구간 0, n에서 y는 fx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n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의 값은, 자, sn을 구해서 무한대로 보내줘야 되는데, 그쵸? 일단은 보니까 굉장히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자, 이건 생각보다 해석만 잘하면 간단한 문제예요. 자, gx를 보면 마이너스 3x로 묶으면 지금 이렇게 생겼죠, 그쵸? 그럼 gx 그래프가 0에서 1까지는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생긴 모양인데, 그쵸? 이렇게 생긴 모양에 자, 0에서 1까지만 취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리고 나서 자, 살펴보니까 fx는 0하고 1 구간 안에서는 그대로 gx를 따라간대요. 근데 이제 1하고 2가 되면 어떡하지? n이 1이 들어가면 n이 1인 구간, n이 1이면 1에서 2까지죠. 그럼 여기 1에서 2까지는 함수가 어떻게 생긴가 보면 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1승이 되겠고 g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자, 일단은 요것만 먼저 해석해볼까? 요것은 gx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니까 요렇게 해요. 맞죠? 근데 여기다가 지금 뭘 곱했지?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했어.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지는데, 이렇게 뒤집어질 건데 그것에다가 지금 이렇게 뒤집어질 건데 그것을 마이너스 2분의 1을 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줄어들 거야. 어쨌든 이렇게 뒤집힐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n에다 2를 넣어보면 2에서 3, 요 사이 구간은 2를 넣어보면 그 구간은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에 제곱의 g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자, 일단은 x축으로 gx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하냐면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해서 자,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1을 곱하니까 얘가 이렇게 뭐 이렇게 조그맣게 줄어들겠지? 그쵸? 여기는 이렇게 줄어들겠고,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거릴 건데 우리한테는 자, 이걸 무한히 반복할 테니 요놈과 x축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전부 구해봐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넓이도 구하고, 자, 요 넓이도 구하고, 다음 요 넓이도 구하고 막 이렇게 하라 그랬어. 근데 지금 우리 잘 살펴보면 자, 첫 번째 n이 1이 들어갔을 때는 지금 요 넓이가 되죠. 그쵸? 자, 요 부분의 넓이는 자, 어떻게 해주면 되지? 0에서 1까지 요 함수 적분해주면 되죠. 근데 우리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할 때 어떤 식으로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빠르게 풀 수 있냐면 2차 함수 y는 a의 x-알파 x-베타 요 2차 함수 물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겠죠. 자, x축과의 교점이 알파, 베타인 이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 구할 때 이거 속해법이 있죠. 넓이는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실제로 이제 적분을 해서 그 식을 정리를 해보면 1에 나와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의 넓이도 똑같이 어떻게? 6분의 절대값 a. 그럼 3이 되겠고 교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하니까 아, 여기 넓이 2분의 1이구나. 한 방에 구할 수 있죠. 자, 이게 2분의 1. 근데 얘를 지금 어떻게? 이 부분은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을 한 다음에 그 앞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해줬죠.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자, 1만큼 평행 이동한 거 그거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뭐 해주면 되지? 그냥 2분의 1을 해주면 되겠죠. 물론 뒤집어졌지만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넓이 그냥 자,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을 때 넓이는 원래 요 넓이랑 같지. 근데 이 넓이에 그냥 뭐만 해주면 돼요? 2분의 1만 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첫 번째는 여기가 넓이가 2분의 1이고 그럼 두 번째는 4분의 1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요 세 번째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요 부분의 넓이는 다시 요 원래 gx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럼 당연히 일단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2분의 1일 텐데 그것에 4분의 1을 해줬으니까 여기는 8분의 1이 된다. 이 소리죠. 자, 급수를 구하라고 했어. 우리한테 그 넓이를 sn이라고 할 테니까 0에서 쭉 하면 뭐 n까지 둘러싸인 여기 n까지 쭉 이런 게 반복이 될 거고, 자, 둘러싸인 넓이의 극한을 구하라고 했어. 급수죠. 그럼 지금 살펴보니까 어떻게 되지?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이렇게 가죠. 아, 등비급수네. 등비급수 우리 어떻게 구하나요? 1-r분의 첫째 항 이렇게 구해주면 되죠. 그래서 1 빼기 2분의 1의 첫째 항 2분의 1. 그래서 1이야 라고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 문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많이 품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함수 fx에 대하여 자, 곡선 fx와 다음 직선이 1사분면 위에서 A랑 3사분면에서 B에서 만난다. 자, 여기까지 끊고 그래프를 한번 직접 그려볼게요. 그래야지만 문제를 우리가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지금 보니까 fx 그래프는 x축과 마이너스 1과 1에서 만나게 되고 1에서 중근을 갖죠. 그쵸? 그래프 요렇게 이렇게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죠. 됐나요? 이렇게 해서 쭉 떨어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직선 y는 3x-1은 x축하고 교점이 1,0이고 기울기가 3이에요. 맞죠?
그래서 여기를 지나고 이렇게 쭉 따라서 그려볼까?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얘가 y는 3의 x-1 그래프고, 얘가 y는 x 플러스 1에 x-1의 제곱 그래프고. 됐나요? 그래서 여기서 자, 그래프와 1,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A, 그래프와 3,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고 했어. 그럼 교점의 좌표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그럼 둘이 같다라고 놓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3의 x 마이너스 1이야 놓고 좌변으로 이항. 자, x 마이너스 1로 묶은 채로 이항을 시켜줄게요. 그럼 여기는 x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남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 남아있고 넘어와서 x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는 0 이렇게 잡히겠네요. 그러면 지금 좌표가 나온 거지. 교점. 여기 좌표가 2, 여기 교점의 좌표 마이너스 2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 gx가 있는데 이 gx에 대하여 곡선 y는 gx는 두 점 a, b를 지나고, 자, a하고 b를 지나고 c, 자, c에서 다시 fx하고 만나고 있네. 이렇게. 얘가 지금 fx인 상태잖아요. 지금 C라는 점에서 fx랑 만나는데 C점에 지금 x좌표가 0에서 2 사이에 들어있다 이 소리예요. 무슨 소리냐면 여기하고 여기 지나죠. 그쵸? 자, 요 두 점을 지나는 2차 함수야. 이렇게. 쌤이 지금 그래프를 더 가파르게 그리지는 못했지만 같은 의미예요. 이렇게 gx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어. 위로 볼록인 gx라는 함수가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그 다음에 요 점 지나는데 요 점의 좌표가 지금 c고 t, gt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요 t의 범위가 0에서 2, 4, 2분의 1 사이라는 거죠. 지금 요 t가 0에서 2분의 1 사이에 있다. 어쨌든 요 상태인데 이때 두 곡선 fx랑 gx로 둘러싸인, 자, fx가 지금 주황색으로 쌤이 그린 함수고 gx는 지금 요거 초록색으로 그린 함수예요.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은 자, 여기하고 이쪽은 요 부분 이렇게 되겠죠. 자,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은 요 부분이고, t를 기준으로 위아래가 지금 바뀌어 있는 상태, 지금 요런 상태인데, 자, 요 노란색으로 칠한 요 부분의 넓이 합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gx를 g1x, 자, 넓이의 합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그때의 gx를 g2x라고 하겠다. 그랬을 때 g1 1 플러스 g2 1, 여기다 1 대입한 값, 여기다 1 대입한, 자, 함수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 자, 문제를 살펴볼 건데, 우리 gx에 대해서는 식을 잡아놓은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쵸? 그럼 gx를 뭔가 표현을 해야 돼. 이 초록색으로 표현한 y는 gx라는 함수를 표현을 해줘야 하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fx하고 gx하고의 교점의 좌표가 이렇게 세 개가 잡혀있죠. 맞나요? 그럼 fx하고 gx랑 같다고 놓으면 자, fx-gx 요 함수는 자, fx-gx는 0, 요 함수가 아니라 fx-gx는 0 이렇게 잡아서 우리는 뭘 잡지? 요 방정식을 풀면 fx, 요 주황색 그래프와 요 gx, 초록색 그래프의 교점이 나오는 거죠. 그쵸? 둘이 같다라고 놨으니까. 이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하고 t하고 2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일단 fx 몇 차지? 3차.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란 3차고 gx는 모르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2차니까 그냥 이렇게 둘게요. 그 다음 지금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음수야. 이것만 알 수 있어. gx라는 함수를 일단 2차기 때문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잡아서 넘긴 거예요. 자, 요거 3차항의 계수는 당연히 3차항 fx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3차항 계수 1이겠죠. 자, 요 방정식은 0의 실근이 my t 2라는 소리는 이것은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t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이 뜻이겠네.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그럼 요거 이제 전개 쭉 해보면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1이 하나 만나면 x제곱 마이너스 1에 여기 x 마이너스 1이 하나 더 붙죠. 마이너스 이렇게 bx 마이너스 c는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4에 x 마이너스 t 이렇게 잡히겠네요. 계속해서 전개를 해보면 <clears throat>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제 괄호 풀르면 되죠. 마이너스 ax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고 x세제곱 마이너스 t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t 이렇게 되겠네. 그럼 지금 좌변의 2차 항의 계수는 좌변의 2차 항의 계수 마1 마이너스 a하고 우변의 2차 항의 계수인 마이너스 t랑 같을 것이고 좌변의 1차 항의 계수인 마1 마이너스 b하고 우변의 1차 항의 계수인 마4가 같을 거고 좌변에 있는 상수항 1 마이너스 c하고 우변의 상수항인 4t가 같겠죠. 그래서 자, gx의 계수인 a, b, c를 전부 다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요. 그럼 요거 표현해주면 넘어가면 a는 t-1이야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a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고 넘어오면 t-1. 그 다음 b는 3이 되겠네. C는 1-4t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일단 이렇게 해두고 그리고 나서 이제 넓이를 구하는 식을 살펴볼 건데, 자, 넓이를 구할 건데 이 넓이의 합의 최대가 될 때의 gx를 g1x, 최소가 될 때의 gx를 g2x라고 했어요. 그럼 넓이는 우리 여기 마이에서 t까지는 fx가 더 위에 있기 때문에 fx에서 gx를 뺀 다음에 적분을 하겠죠, 우리? 플러스 그 다음에 t에서 2까지는 자, gx, 초록색 그래프가 fx 그래프보다 위에 있으니까 gx에서 fx를 뺀 함수를 적분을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했죠? 근데 우리 뭘 세워놨었냐면 아까 fx랑 gx의 교점이 요렇다 라는 걸 이용해서 fx랑 gx랑 같다? 그래서 요거 넘겨서 요 방정식을 세워놨어. 자, fx 빼기 gx라는 식이 어떤 식이 됐냐면, 자, 요거의 근이 마이 t이기 때문에 fx 빼기 gx 여기 있죠. 이건 직접 fx랑 gx를 대입한 거예요. 자, fx 빼기 gx라는 식을 여기다 구해놨다 이거지. 얘가 바로 요거죠. 그럼 fx-gx에다 요 식을 넣어주면 되고, 아까 요 식 전개해 놓은 게 요 아래에 있는 요 식이에요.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에서 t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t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t dx, 지금 여긴 이렇게 되고, 플러스 자 2에서 t까지는 gx에서 fx를 빼니까 반대로 빼. 그러니까 부호가 얘랑 반대인 거죠. 여기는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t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t. 자, 함수만 부호 반대로 가지고 오면 돼요. 자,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요거 적분해서 이제 정적분값을 계산할 건데, 자, 요 식, 요 정적분값의 합이 바로 요렇게 노란색으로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되고, 자, 요 합이 최대가 될 때, 최소가 될 때의 t값을 우리 한번 구해볼게요. 쌤, 여기 지금 잘못 썼죠? 마이에서 t까지, 그 다음 t에서 2까지인데 t에서 2까지 이렇게 될 거고, 정적분값 구해보죠. 그럼 적분을 해주면 이 4분의 1 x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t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t x, 여기 마이에서 t까지고 더하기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 x 4제곱 플러스 3분의 1 x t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4tx t에서 2까지. 쭉 t 대입한 거 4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t 4제곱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4t제곱 t 대입한 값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마이너스 2 대입한 거 빼줘야 되겠네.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4분의 1에 16이니까 4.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이니까 플러스 3분의 8t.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4, 여기 마이너스 8, 그쵸? 자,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8t 이렇게 될 거예요. 플러스, 지금 이쪽은 다시 2 대입한 거에서 t 대입한 거 빼겠죠, 그쵸? 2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 2 대입해주면 플러스 3분의 8t, 2 대입해주면 플러스 8, 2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8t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빼기 t 대입해준 마이너스 4분의 1 t 4제곱 플러스 3분의 1 t 4제곱 플러스 2t제곱 마이너스 4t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정리를 해보면, 자, 여기가 일단은 12분의 3, 12분의 4, 그럼 마이너스 12분의 1t 4제곱 플러스 2t제곱, 여기 계산하면 여기 근데 지금 여기 마이너스 3분의 8t 플러스 3분의 8t는 지워지겠죠. 여기 플러스 8t, 여기 마이너스 8t 지워지네. 다행이야. 지워지는 게 있어서. 그쵸? 여기가 마이너스 4인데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4. 여기는 플러스 4. 그다음 요 뒤쪽 여기가 요 부분은 마이너스 12분의 3, 12분의 4니까 여기가 12분의 4t 4제곱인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 달려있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12분의 1 t 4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2t 제곱인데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2t 제곱 이렇게 돼요. 자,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6분의 1 t 4제곱, 그쵸? 마이너스 12분의 2니까 여기가 플러스 4t 제곱 플러스 8. 자, 식은 복잡했지만 크게 어렵지 않은 식이 나왔어요. 자, 이 넓이의 식을 우리 뭐라 해볼까요? 얘를 ht라는 식이라고 보죠. 자, 이 넓이의 합, 이 노란색으로 색칠된 부분 넓이의 합의 식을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왔고, 자, 요 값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자, t에 관한 함수가 나왔어. 근데 아까 t의 범위가 어땠냐면 0에서 2분의 1까지였어요. 그쵸? 여기 지금 보니까 복이차식이야. 우리가 구한 게 복이차식 t제곱, t4제곱. 자, t4제곱, t제곱이 나왔으니까 t제곱의 범위 구해보면 t제곱의 범위는 0에서 4분의 1이 되겠죠. T의 범위가 0에서 2분의 1 사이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t제곱을 자, large x라고 치환한 다음에 이 함수의 최대 최소 한번 구해볼게요. h t라는 함수는 t제곱을 large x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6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8 이렇게 될 거고, 2차 함수니까 우리 꼭지점 잡아주겠죠. 그럼 마이너스 6분의 1로 묶어주면 x제곱, 여기 마이너스 24 x. 자, 반의 제곱 144를 만들고 없애고 뒤에는 원래 있었고, 자, 이렇게 해서 이차함수 쭉 잡아주면 되겠네. 다시 그럼 마이너스 6분의 1에 x 마이너스 12의 제곱에다 이건 밖으로 빼면 되죠. 그쵸? 자, 마이너스 6분의 1이랑 마이너스 144 곱하면 24가 되니까 24 밖으로 빼주면 32 이렇게 나올 거예요. 됐나요? 자, 이차함수 잡았어. 요 함수에 우리 최대 최소를 볼 건데, 자, 어떻게 볼 거냐면 요 옆으로 조금 빼서 자리가 부족하니까 요 함수 여기다 빼서 보죠. 요 함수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10이고 저기가 32 지금 이런데 우리가 구하는 t제곱 얘가 지금 x잖아요. 우리가 치환을 해놨으니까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에 있냐면 0에서 4분의 1 사이에 있어요. 맞죠? 자, 0에서 4분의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자, 최대값 어디서 나오지? 최대값. 최대값은 4분의 1일 때 최대가 되고 최소값은 0일 때 나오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자, 넓이의 합이 최대가 되는 t의 제곱이 얘가 지금 x인데 x가 곧 t의 제곱, t의 제곱이 얼마죠? T의 제곱이 4분의 1이니까 그때 t는 최대가 될 때 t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그 다음 0에서 최소가 나오고 이 0이고 t의 제곱이니까 최소일 때 t는 얼마다? 0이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까 쓱으로 돌아와서 우리 아까 자, 넓이가 최대가 될 때의 gx를 g1x라고 했어. 근데 넓이가 최대일 때 t의 값이 2분의 1이었죠. 그쵸? 그러면 그때 gx는 어떻게 생겼냐면 우리 gx 어떻게 놨었지? 처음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놨었는데 자, abc의 값을 전부 다 t에 관해서 표현을 했어요. 그럼 a는 t-1이니까 이렇게 ax제곱 플러스 b는 3, x 플러스 c는 1-4t야 이렇게 구해놨었죠. 그쵸? 자, t가 2분의 1일 때의 gx, 최대일 때의 gx를 g1x라고 한다 그랬고 2분의 1 넣어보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x 2분의 1 들어가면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g1x는 이렇게 되겠고 자, g2x는 t가 0일 때의 gx예요. <coughs> 0 넣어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한테 g1 1의 값과 g2 1의 값을 구해서 더하라고 했으니까 각각에다 1 넣어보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 빼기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계산해주면 일단 여긴 마일이랑 여기 1은 없어질 거고 일단 정수부터 계산하면 2하고 5니, 2하고 3이니까 5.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5가 되고 그럼 2분의 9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2번의 답은 2분의 9. 즉 2번은 2번이 되겠어요.